이게 다 광고.
<laughs> 비행기 타고 한국.
엄마,
9635 걸음을 걸었네요.
이런 거 찍으란 말이야. 얘기하고 있는데 이런. 저희가 드디어 1년하고 4개월, 정확하게는 1년하고 4개월 만에 한국을 또 가게 됐습니다. 우리 가족들을 만나러 지금 추석 연휴가 앞이거든요. 그래서 추석 연휴도 같이 보내고 그리고 친구들도 좀 만나고 한 2주 조금 넘는 시간을 보내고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급히 <laughs> 짐을 싸고 있고요. 저희가 지금 페낭 공항에서 6시 출발 비행기거든요. 근데 지금이 벌써 3시 20분이고 저희 꼬롱이가 지금 학교에 있습니다. 그래서 꼬롱이를 좀 데리러 가야 돼서 네, 그래서 저희는 드디어 한국에 갑니다.
아이 꼼꼼한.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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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롱 어디 가요?
이게 다 광고.
<laughs> 비행기 타고 한국.
엄마, 끝까지 가면 야, 할머니 볼 거야.
아, 맞아 맞아.
그래, 맞아. 그리고 비행기 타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배 아프면?
비 아프면 하품하고 또 비행기 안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
네, 물, 물.
교육이 잘 됐구나.
엄마?
저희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6시 비행기라서 가서 짐을 좀 붙이고 이제 게이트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안 가냐? 자,
우리 이제 꼬롱이는 지금 너무 기분 좋아요.
어머, 안 가.
와, 신났어요, 신났어요.
안 가.
사람들 다 타면 갈 거야. 아직 10분 남았어. 좀 기다려야 돼.
뭐, 맞다.
엉클들, 이모들 다 타야 가지. 비행기 타니까 어때요?
와, 엉구이 뭐 주지 뭐.
좋아요? 자리 하나 획득했습니다. 이 자리 하나가 돈이 얼만데?
베이비는 두 개?
밥 많이 먹어야 돼?
엄마, 두 개? 베이비는
베이비는 엄마 아빠랑 이렇게 같이 타는 거야. 근데 꼬롱이는 이제 다 커가지고 이렇게 혼자 앉는 거야. 짱!
이제 저희는 싱가포르로 먼저 경유를 해서 인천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엄마,
네,
엄마,
대기 시간이 좀 길지요?
한 4시간 좀 넘는 시간이라 가지고 저희가 거기서 저녁을 좀 먹고 좀 싱가포르 공항도 구경하고 그럴 예정입니다.
엄마, 엄마.
이거 도날드 닭인 것 같은데?
어디 가서 뭐?
우와.
우와.
그래도 왜 스파이더맨 줬었잖아.
아, 맞네.
이거 조그만 건 뭐지? 딱 앉아서. 저희는 지금 싱가포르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 창이공항인데 스카이 트레인을 타고 터미널 1으로 이동 중입니다. 왜냐면은 왜?
돌아가잖아. <laughs> 뭐야.
It's weird.
다시 돌아가잖아.
이제?
근데 내가 보기에 이거 갈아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 저기서? 아니, 내가 아까 방송을 들었거든. 방송에서 터미널 2로 갈 거면 갈아타라고 그랬거든. 저번에 터미널 2 가셨는데 내가 잘못 안내했네?
어쨌든
어쨌든 저희는 터미널 1으로 가서 Jewel 창이에 갈 것입니다. 이게 도착 3일 전에 입국 그 카드를 쓸 수 있거든. 도착해서 저기서도 뭐 쓸 수 있긴 한데 저는 이미 온라인으로 등록을 하고 왔습니다. 여기 시스템이 굉장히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여기를 통과해서 지금 나왔는데 지금 officer 분이 무조건 1시간 반 전에는 꼭 들어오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저희가 충분한 시간이 있습니다.
나는 있다, 있다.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걸어서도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저희는 train을 타겠습니다. 호롱이가 train을 좋아해요. 여기가 주얼인 것 같습니다. 지하로 먼저 이렇게 연결돼서 들어오네요.
우리 꾸렁이는 여기까지만.
여기까지?
무섭대요.
아, 진짜?
<laughs> 우와, 멋있다. 한번 가보자. 바로 가보자. 친구들도 저기 있네. Let's go. 이거를 모아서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빗물을 모아서?
그리고 여기 기차가 이렇게 다 왔다 갔다 하나 보네. 뭐야? 기차.
와, 어그로 있다.
우와.
엄마,
안 나오는데? KCC가 더 나았나요?
아, KFC가 더 나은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저녁을 먹고 그리고 밤 비행기를 타러 가겠습니다. 지하로 오니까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네요. 근데 이렇게 분수대 볼 수 있어요. 아니, 되게 신기하다, 그치? 이 분수대를 기점으로 이렇게.
와, 소리가 하나도 안 나네.
그니까.
신기하지 않아? 위를 보면 하늘을 날아가는 것 같아.
약간 쭈쭈한 거 먹어. 볶음밥 하나 시켰고 여기 beef crispy noodle 있어가지고 이거밖에 안 된대.
아, 진짜?
근데 푸드코트 음식들이 좀 사악하다.
아, 비싸?
여기는 이게 10,000원. 이것도 한 9,000원. 근데 싱가포르니까요. 말레이시아보다 물가가 3배 비쌉니다.
이거 뜨겁네?
그 뜨거운 거야. 안에는 시원하고.
아, 그렇구나.
집에 가서 먹자. 오케이.
맛있어?
맛있는데? 자, 저희는 지금 시간이 10시가 좀 넘었고요. 지금 12시에 비행기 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슬슬 공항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몇 보 걸었는지 보자. 제가 오늘
거의 10,000보 가까이 걸었네?
9635 걸음을 걸었네요.
진짜? 나도 그렇게 걸었나?
평소에 집에 있을 때는 100보 걸을까 말까 하는데 9000보를 걸었네.
여기서.
뭐야?
우리 꼬롱이가 비행기에서 잘 잤으면 좋겠네요. <laughs> 지금 몽롱한 정신 상태입니다.
지금 제 지금 피곤해가지고.
아이고.
안녕 해야지. 아이고 피곤해.
꼬롱, 잘 잤어요?
네.
<laughs> 기분 좋대요? 기분 어때요?
좋아?
자, 드디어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저희 도착했습니다. 꼬롱이도 도착했습니다. 한국에 왔어요. 네. <laughs> 멍멍한 상태. 저는 한숨도 제대로 못 잤습니다.
왜 못 잤어?
비즈니스 타야 되겠어?
<laughs> 비즈니스.
<laughs> 다리가 너무 불편해가지고 정말 못 잤는데 그래도 우리 꼬롱이는 처음에 잠 들기만 힘들었지 한번 딱 자서 아침까지 좀 잘 잤어요.
맞아.
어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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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이 찾았어.
뭐 찐이 찾았어? 아빠가 찾았지? <laughs>
어.
찐이 찾았어. 찐이 찾았어. 찐이 찾았어. 찐이 찾았어. 저희는 이제 짐을 다 찾았고요. 이제 저희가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서울 집으로 잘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저희 잘 도착했어요.
자, 배꼽 인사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자, 여기 어디죠?
아, 저희는 한국에 잘 도착해서 좀 바쁜 며칠을 좀 보내고 오늘이 바로 저희 그 명절인, 완전 대명절인 추석 전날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가족들끼리 추석 전날 장을 보러 재래시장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재래시장을 한번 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또 말레이시아 사시는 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여기 한번 나와봤거든요. 바로 이곳입니다. 아, 새가 너무, 새, 진짜 이쁜 새가 있어.
새가 있어? 야, 뭐 새가 파냐?
새가 우리를 맞이해주고 있어.
우와, 진짜 이쁘네. 와, 시장에 이런 게 있구나.
그리고 드디어 호떡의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야, 호떡 파네.
호떡 하나 먹을까요? <laughs> 자, 그러면 저희는 오늘 그 여기 와서 이제 살 것들이 보통 전을 많이 부치잖아요.
그치.
예전에는 저희 며느리들이 모여서 열심히 <laughs> 전을 부쳤는데 지금은 그렇진 않고 여기에 딱 세트로 전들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음식을 해 먹을 수 있는 사정이 아니라서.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간단하게 추석 음식?
네, 다 사서
이런 것들을 사서 맛있게 먹어야지.
그러죠. 우와, 진짜 많다. 이런 거 봐.
그치?
이거 뭐지? 홍어.
홍어네.
홍어회. 우와.
와, 시장이 이거 생각보다 엄청 크네.
붕어빵, 붕어빵. 그래, 완전 볼 거 많아. 이리 봐. 우리 김서진은 시작부터 업어달라 난리야. 아유, 진짜. 오후 한 5시가 다 돼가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많이 빠졌어요. 좀, 그러니까 완전 여기 사람 움직이지 못할 정도래.
그런데도 사람이 이렇게 많어. 와,
언니 말, 따르면.
와, 대목인, 진짜 대목은.
대목입니다. 자, 이제 떡도 파네요. 송편. 송편 파네요, 송편.
아, 그러네.
말레이시아는 mooncake를 먹잖아요. 이게 저희 한국의 mooncake입니다. 송편.
아, 그래? 아, 그런가?
그래서 한가위 때는 항상 이걸 먹어야 돼요.
먹어봐도 돼?
서진이 먹어봐, 서진이. 와. 여기가 제일 유명한 전집이래요. 근데 저희가 너무 늦게 왔나 봐요. 거의 동이 났습니다. 언니가 이제 주문한다.
이거 5만 원어치만 사.
5만 원치? 네?
자.
출발!
너는 먹지 말래.
<laughs>
뜨거운 거 아니야?
안 뜨거워요, 이거.
뜨거, 뜨거. 아, 안 뜨거워요?
먹어봐봐. 뜨거워?
괜찮아. 나는 괜찮아.
자, 자, 안 뜨거워? 안 먹어?
너무 맛있다.
바구니. 자, 너 먹어, 그럼. 너 먹어. 아, 내가 바구니 할게.
너무 맛있어.
맛있어?
자, 뭐부터 다 먹거니?
너무 맛있어. 와.
이게 79,000원어치야.
아, 나머지 동그랑땡? <laughs> 서진 이런 새우튀김이나 게튀김 같은 것도 있네.
아, 게튀김도 파네.
말레이시아도 게튀김 있는데. 와, 이런 거 맛있겠네. 이런 거 봐. 닭꼬치. 치킨꼬치. 엄청 커. 엄청 커요.
와.
<coughs> 그리고 말레이시아 사람들이 이런 거 되게 좋아하더라고. 양념게장.
양념게장?
아, 게장, 간장게장.
와, 미쳤다, 미쳤다. 사람 이렇게 많냐.
지금 이게 적은 거래.
어디 갔니? 어디 갔니? 왜, 아유.
우와, 이건 뭐야? 함박스테이크야? 뭐 떡갈비.
우와, 이거 뭐야.
어, 떡갈비야. 두 장에 6,000원, 네 장에 10,000원. 아, 맛있는 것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 여기 오니까 막 다 먹고 싶어. 우와. 그럼 요리할 일이 없겠다. 우와, 족발이 높아. 김선이 좋아하는 족발이네요.
아, 진짜 맛있겠다.
와, 족발 진짜 맛있겠다. <laughs> 화이팅! 예. <laughs> 와, 오빠 여기 완전 사람에 밀려서 가겠다.
와, 이거 어떻게 지나가냐? 와.
날씨가 지금 너무 덥잖아. 나 지금 땀이 쭈룩쭈룩 나고 있어. 이게 9월 날씨가 아니야. 한국이 지금 한여름 날씨예요.
아.
우와. 드디어 나왔다. 아, 여기서 한숨 쉬고, 좀 내리십시오. 야.
뭐 사야 돼, 그러면 이제 남은 거.
자, 이제 세 분은 이제 여기 가서 홍어 사고,
네.
어.
그리고 식혜 사고.
그럼 끝.
아, 호떡.
호떡. 홍어, 식혜, 호떡. 끝. 저희 딱 살 것만 삽니다. 가자. 업힐까요, 김서진?
또 뭐?
업어서 가야 돼. 얘 안 갈라 그래. 와, 전복이다. 전복이에요, 전복. 우와, 갈치. 갈치 봐, 갈치. 와, 한국 갈치가 이렇게 나와, 진짜. 그래도 봐, 반찬들이 이렇게 쫙 다 나오잖아. 한국 살면 진짜 반찬할 필요가 없다. 와, 맛있는 반찬들. 식혜 사야, 식혜. 너 왜 한숨 쉬어?
여기 안 좋대.
누가 한숨 쉬어야 되는데, 지금? 말레이시아에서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아얌. <laughs> 여기 아주머니가 열심히 손질하고 계십니다.
아하하.
자, 아무거나 떨이합니다. 자, 떨이 올라가시고요.
와, 아무거나 떨이래. <laughs> 선택해서 그냥 갖고 가나 봐.
자, 식혜 안 좋아하세요. 이봐, 세 봉지 10,000원.
식혜. 우리 식혜 사러 왔어요.
유튜버요, 뭐요?
좋아요.
아, 나도 유튜버요.
<laughs>
진짜 유튜버 이름 뭔데요?
이름 뭐야?
어?
얘기해줘. 우리 이름.
아니, 좀 부끄러워서.
구독자 몇이에요?
예.
난 300명.
아, 진짜요?
아,
네. 따봉 맛집이라고.
아, 따봉 맛집.
아, 그래요?
예.
저희는 2,800명. <laughs> 예.
2,800명? 맞네.
많은 거야?
얼마나 시작한 지 얼마나 됐어요?
저희 2년.
나는 4달.
<laughs>
그러면 쭉쭉 올라가겠네요. 화이팅, 화이팅.
예, 화이팅 하세요.
<laughs> 이런 거 찍으란 말이야. 얘기하고 있는데 이런 말 좀 재밌어. 유튜브 화이팅 해주시잖아.
아, 부끄러워서 말 못하겠어.
유튜브 화이팅까지 해주시고 저걸 찍으라고 저렇게 말해주시는 거. 자, 홍어. 맛있는 홍어. 이 집이 맛있답니다. 엄청. 엄청 맛있는 홍어집이에요.
야, 아주머니 빨가니까 다 빨간 옷을 입으셨네. 아, 이거 센스 있다.
<laughs> 우리
아, 여기 오니까 좀 한가해졌다. 와.
<laughs> 나오는데 되니까 저기 가니까 완전 팩팩팩 사람들.
어우. 아우.
근데 진짜 다 맛있게 보여 엄청.
촬영을 못하겠어.
그러게. 네, 이런 풍경입니다.
아, 정신 없습니다.
<laughs> 정신 없습니다.
아, 추석 전날이라서 그런지 정신 없네, 정신 없어.
그러니까요.
카페?
호떡 몇 개? 한 3개?
세 개면 되지 않을까?
3개에 4,000원. 3개 주세요. 네. 자, 가서 옆에 카페에서 차 한잔 하자.
어.
아, 이 열기를 식혀야 되겠어. 나 지금 땀 주룩주룩 흘러. 지금 한국 30도야. 말이 돼?
미쳤어, <laughs> 진짜.
9월에? 이 추석을 앞두고 시원해야 할 나이에 날씨가 미쳤습니다.
날씨가 미쳤어.
그리고 엄청 습해요.
야, 니네 아침에 왔으면 장난 아니었겠습니다.
네. 네, 40년 이상을 이 근처에서 사신 이 달인이 계셔가지고요. 맛집을 쏙쏙 뽑아 먹었습니다. 우리 꼬롱이가 좋아하는 수박 주스. 찐 수박 4,300원. 4,300원이라 하면 15링깃. 수박 주스 먹으러 갑시다. 해봐. 가렸잖아.
우리
여기서
싫어. 집에 가서.
이거 먹고 죽어야 되는 것 같아. 엄청 크지 않아?
이거 어떻게 먹냐?
2,800원이야.
차다. 10링깃이야.
10링깃이야, 이만큼. 와, 진짜. 아, 오늘 먹고 이게 잠을 안 자야 되네.